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예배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 건축 중에 있습니다. 오늘로 건축을 시작한 지 사십일 일째입니다. 현재 건축되고 있는 이 공간은 어, 터파기가 다 끝나고 어, 이제 철근 공사가 마무리된 이후에 철근 그 바닥에 어, 수도관도 지나가 있고 또 전기와 어, 또 이 소방 호스도 지나가 있고 엘리베이터 틀이 보이시나요? 예, 저기 보면 엘리베이터 틀도 있고, 예, 오수 처리장 펌프 물 나오는 곳도 있고, 우리 교회가 이렇게 사십일 일 만에 이렇게 어, 좋은 공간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제 내일이 되면 레미콘이 들어와서 콘크리트를 이제 다 부어서 이 바닥이 쫙 이제 콘크리트가 되고 건설 파트가 들어와서 이제 교회 공간이 올라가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공사를 마치게 되면 오늘 여러분들이 들어오실 때 조감도에 이렇게 뒤에 이름을 쓰신 것처럼 이런 모양의 우리 교회, 올리브 교회가 되는데요. 우리 교회는 사실 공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여기 전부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우리 유치부 아이들이 옆에 학원을 빌려서 사용하고 있고, 우리 이 초등부 아이들도 이렇게 같이 예배하지 않으면 바로 앞방에 전기가 없는 미분양된 그 인테리어가 하나도 없는 공간에서 예배를 하고 있고, 청소년부 아이들은 또 다른 옆에 건물 공간에서 함께 이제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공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한데요. 참 아이러니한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인구가 감소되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기독교 인구도 감소가 되고 있습니다. 인구의 감소, 기독교인들의 감소는 어떤 결과가 가져오냐면 교회에 들어오면 아이들을 볼 수가 없어요. 우리 교회는 참 신기하죠? 제가 종종 요즘에 타 교회 오후 예배 때 설교하러 갈 기회가 있어서 설교를 하면 교회를 딱 들어가는 순간에 아, 하얀색 머리와 빛나는 머리들이 가득 차 있는, 대부분의 어른들로 꽉 차 있는 교회들을 만나게 됩니다. 젊은 사람들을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교회는 시대와 다르게 젊은 사람들이 많고 아이들이 참 많습니다.
어, 그런데 교회 공간이 이게 전부예요. 최근에 종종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왜 목사님 아이들이 여기서 예배 드렸다가 저기서 예배 드렸다가 왜 그렇게 하죠? 하는 질문들이 종종 몇 분이 계셔가지고 한 번은 글을 써가지고 좀 안내해 주세요 말씀드린 적도 있고, 어제도 제가 또 그런 질문을 들었고, 왜 아이들이 이렇게 저렇게 옮겨가냐면 공간이 없어서, 그리고 보다 좋은 공간에서 예배를 드리게 하고 싶어서, 그리고 아이들이 보고 배웁니다. 어른들 어떻게 예배하는지, 어떻게 찬양하는지. 그런데 우리 교회는 이제 개척된 지 얼마 안 된 교회다 보니까 사람들은 막 넘치는데 가르쳐 줄 수 있는 게 보고 배우는 거 말고는 좋은 게 없어요. 그래서 함께 예배하고, 그래서 때로는 자기들끼리 예배하고, 그리고 아시다시피 앞, 앞에 있는 방이 지금 인테리어가 하나도 안 된 방이잖아요. 아이들한테 늘 미안한 마음이, 요즘에 레트로가 유행이다 하는 뻥치면서 전기 빼가지고, 교회에서 전기 빼가지고 그렇게 어두운 곳에서 예배를 드리게 하는 그게 마음이 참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요, 참 공간이 필요한 곳입니다. 어느 날 어, 어떤 아이가 엄마에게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엄마는 참 예쁜 데서 예배를 드리더라. <laughs> 우리는 캄캄하고 안 예쁜 데서 예배 드리는데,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정확한 워딩은 아닐 수 있지만 이 말을 듣고는 참 마음이 힘들었습니다. 우리는 참 예쁘고 <laughs> 아름다운 곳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나는 참 캄캄하고 안 예쁜 데서 예배를 드린다는 얘기를 듣고는 마음이 너무 힘든 거예요. 우리 교회 공사한 지 사십일 일이 되었습니다. 어, 예루살렘 성전 성벽 재건이 오십이 일 만에 됐는데 우리 교회가 사십일 일 동안 이제 이렇게 공사를 했는데, 제가 매일 빠지지 않고 어, 이제 우리 에스엠이라고 부르는 우리 땅에 이제 가고 있습니다. 어, 매일 가는 게 기쁩니다. 공사하는 현장 소장님이나 사람들은 좀 불편하겠죠. 예, 제가 하루에 두세 번씩도 가니까 예, 긴장의 끈을 늦추지 않고 <laughs> 그리고 계신데, <clears throat> 옆에 이 건축하고 있는 공간 옆에 건물 위에서 이렇게 보면, 혹시 현장 소장이세요? <laughs> 그런 일들을 하시나요? <laughs> 예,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교회가 이렇게 보이는데, 이 교회 사실 전문가가 아니니까 공사하는 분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사실 잘 몰라요. 그런데 위에서 보면 뭔가 열심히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빠지지 않고 하는 기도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우리 올리브 교회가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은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아이들이 유치부, 초등부, 청소년부, 청년들, 우리 아이들이 믿음 안에서 행복한 교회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다음 세대에게 믿음을 잘 전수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매일 위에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상상해요. 저 혼자서 피식 웃으면서 상상의 나래를 매일 펼치는데 어떤 상상을 하냐면 지하에서부터 삼 층까지 각 공간을 제가 설계 도면이 머릿속에 다 들어와 있어가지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 화장실이 어떻게 있는지, 엘베는 어디 있는지, 계단은 어디에 있는지 다 머릿속에 있으니까 그 공간 공간마다 그림을 그리면서, 아, 여기서 이렇게 예배 드릴 때 아이들 찬양팀으로 찬양하고 함께 예배할 때, 아, 일 층에 유치부 아이들, 그 옆에 마당, 이 층에 우리 올, 올치 아이들 예배실, 삼 층에 청소년부실 예배실, 막 공간 공간마다 생각하면서 막 미소 지으면서 그 공간을 그림을 그리거든요. 그 주일만 그런 게 아니라, 아, 평일에 유모차 끌고 우리 아이 엄마들이 어디 갈 데 없으면 올리브 교회 와가지고 마당에서 뛰어놀고 물놀이하고 키즈 카페에서 놀고 혼자 막 상상을 해요. 그러면서 막 땀 흘려서 웃는 아이들의 그림을 그리고 흐뭇하게 보고 있는 엄마들의 모습을 그림을 그리고 막 이것만 생각, 생각만 해도 막 기분이 막 좋을 거잖아요. 근데 이런 행복한 상상 끝에 조금 불편한 힘든 고민을 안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관리하나. <laughs> 지금도 어제 우리 청소하는, 토요일마다 청소하잖아요. 청소하는데 어, 어제 우리 청소하는 사랑방에서 사랑방 식구들이 다 임신해 있는 그런 사랑방, 여성들 사랑방인데 임신한 엄마들이 나와서 이 청소를 하는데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저랑 우리 오전도사님을 같이 청소를 도우면서 속으로, 아, 이 청소는 언제 탈출하는 거야? <laughs> 삼 년째 지금 매주 토요일마다 청소하고 있네 이러면서 청소 탈출을 과연 할 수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 건물을 보면서도 상상을 하는 거야. 와, 이거 지금 토요일날 청소하자 그래도 쉽지 않은데 이거 어떻게 이 건물을 다 청소하지?
카페가 일 층에 있는데 이 카페는 지금 무인으로 해야 되나, 이게 사람을 써야 되나, 이게 매니저를 어떻게 해야 되나 혼자서 막 상상을 하는 겁니다. 키즈 카페가 있는데 키즈 카페에는 지금 누가 이거 어떻게 운영하지? 이, 이걸 어떻게 막 키즈 카페를 잘 만들어서 애들이 막 뛰어놀 수 있게 해주지? 청소년들, 청년들을 위한 독서실, 스터디 카페를 한 열 평 정도 이렇게 만들어 주는데, 아, 이 공간에서는 어, 이렇게 아이들 들어, 들어오고 나가고 하는 것들을 어떻게 하지? 스터디 카페를 어떻게 관리하나? 혼자서 막 고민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아이들 어떻게 예배를, 말씀을 가르치고 찬양을 가르치고 공동체를 어떻게 만들어주고 이 아이들 내일은 어떻게 될 수 있을까? 혼자 끝없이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지금 하는 고민들 있잖아요. 공간을 만들고 공간에 따라서 운영될 것들을 그림 그리고 상상하고 생각하는데, 지금 계속 제가 얘기한 건 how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How, 어떻게, 어떻게 하지? How, how를 막 얘기하는데, 제가 이 how라는 질문 끝에 제 스스로 대답하는 대답은 뭐냐면 결국 who, 누가 하지? 결국 사람이 하는구나. 사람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사십일 일 동안 요 정도 건축했는데요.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는 데 걸린 시간이, 공간을 만들어내는 데 걸린 시간이 오십이 일입니다. 여러분, 오십이 일 동안 당시에 어떤 기능적으로 기술적으로 개발되지 않는 상황에서 성벽을 사 킬로미터라는 곳, 제가 말씀드렸죠. 일광 전체를, 이 일광 신도시를 테두리하고 있는 게 한 사, 사 점 오, 어, 사 킬로미터, 사 점 오 정도 되는데 한 사 킬로미터를 다 성벽을 쌓았어요. 사 킬로미터를 쌓는 동안에 높이는 십이 미터, 두께는 이 점 오 미터. 이거를 오십이 일 만에 했다고요. 오십이 일 만에 이 큰 일을 했다는 건 굉장한 일입니다. 얼마나 속도감 있게, 얼마나 많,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모아서 이 일을 했는지 모릅니다. 사람들이 흔들어댔어요. 너네가 과연 할 수 있겠니? 너네 실력으로는 안 되지. 옆에서 숱한 사람들이 이간질하면서 불편한 얘기하면서 힘들게 하는 가운데서도 그 어려움을 뚫고 이 일을 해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 이 성벽 왜 만든 거예요? 왜 오십이 일간 이렇게 큰 일을 수고를 하면서 이 공간을 만들어냈냐 말이에요. 이 공간을 만들어낸 이유는 예배의 회복이에요. 공간에서 편하게 잘 먹고 잘 쉬고 잘 자겠다가 아니라 이 공간을 만들고자 했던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정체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이 공간을 만들어낸 겁니다. 그 동생 하나니가 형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 성벽이 다 폐파된 그런 침울한 이야기들을 전해 주었을 때에 느헤미야 가슴에 불이 타서 돌아와서 만든 게 성벽 재건이거든요. 왜 마음이 아팠을까요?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가슴이 아픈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사니까 그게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가 와서 하나님의 선한 손이 우리와 함께하니까 같이 우리 성벽 재건합시다. 그래서 우리 예배합시다. 하나님을 높입시다. 우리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회복합시다 라고 한 일이 오십이 일간의 성벽 재건이었습니다. 이 일을 하고 난 이후에 칠 장 일 절에 보면 이제 성벽 재건이 끝났어요. 성벽 재건을 하고 난 뒤에 칠 장 일 절 이 절에 뭐 하고 있는지를 성경이 보여주고 있어요. 공간을 다 만들고 난 이후에 느헤미야가 뭐 하고 있냐면 일 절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은 문지기를 세우고 노래하는 사람들을 세우고 성을 지키는 사람들, 성문지기들, 레위인들을 불러내는 겁니다. 뭐 하라고요? 성벽 지키라고. 이 절에 보면 동생 하나니와 관원인 하나냐를 불러서 이 예루살렘 성을 관할하도록 합니다. 이 일이 뭐냐면 공간을 만들고 난 다음에 이 공간을 잘 지켜낼 사람, 이 공간을 잘 유지해낼 사람, 사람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사람을 세우고 있는 거예요. 사람 세우는 일입니다. 먼저 공간을 세웠는데 공간을 세운 이유가 정체성과 예배를 위해서 공간을 만들었는데 이게 유지되려면 누가 있어야 돼요? 이걸 관리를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세워야 이게 된다고요. 누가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그 공동체와 그 공간의 힘이 달라져요. 누구를 세웁니까? 누구를 세우냐면 문지기와 노래하는 사람과 레위인을 세우는데 이 사람들이 다 어디 사람이냐면 정확하게 얘기하면 성전에 있는 문지기들입니다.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에요. 성전은 원래 있었어요. 어떻게 있었냐면 지금 삼 차 포로 귀환을 느헤미야를 비롯한 사람들이 삼 차 포로 귀환을 했는데 이미 일 차 포로 귀환 때 스룹바벨이 예루살렘에 와가지고 한 일이 성전을 만든 일이거든요. 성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성전에서 성전을 지키는 문지기와 레위인들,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합니까? 성벽을 다 만들고 난 다음에 이 사람들을 불러내가지고 이 성벽을 좀 지켜줘.
이 성벽을 위해서 기도하고 섬겨줘 라고 성전에서 일하던 사람을 불러낸 겁니다. 그리고 누구에게요? 하나니와 하나냐에게 이 일을 관리하는 일을 책임있게 맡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어디든 그렇지만 누군가에게 소중한 것들을, 내가 생각하는 꿈꾸는 계획들을 맡기고 함께하는 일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일 많이 한다고 나는 왜 이렇게 일이 많지? 어, 나 회사에서도 나는 어디 가면 일복이 많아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잖아요. 일복이 많은 분들은 축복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믿을 만한 사람들이에요. 믿을 만하니까 계속 맡기는 거예요. 아니, 교회 일도 마찬가지거든요. 이게 맡기고 싶은데 맡기면 구멍이 뻥뻥뻥뻥 터져요. 어, 누가, 누가 맡겨줘야 돼요? 교회에 있는 상주하는 일꾼들이 다 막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일을 덜하거나 일꾼들이 일을 적게 하려면 자기가 자기를 잘 맡아줘야 각자의 역할들을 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맡기는 게 힘들고 맡기는 게 어렵고 부담스러운 거예요. 일 많은 사람들 축복합니다. 예, 신실한 사람들이에요. <laughs> 일을 잘해서 맡기는 게 아니라 신실하니까 주님이 맡겨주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워갈 때 이 공간을 다 만들고 사람을 세워갈 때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공간을 만들었으니까 시스템이 있으면 되지, 시스템을 만들면 공간이 굴러가게 하면 되지, 아, 시스템이 좋으면 누가 와도 이 시스템대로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시스템 위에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이 있어야 그 시스템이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결국 사람이에요. 신뢰할 만한 사람, 믿을 만한 사람, 책임감 있는 사람. 근데 성경을 보면 느헤미야가 사람을 세우는데 어떤 사람을 세우냐면 지금 세워진 문지기나 그리고 어, 레위인들, 노래하는 사람들, 하나니, 하나냐 이런 사람들을 세우는데 다 뭐와 관련된 사람들이 이 절에 보면 충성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그랬어요. 공통 분모가 뭐예요? 성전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일할 수 있겠어요? 하나니 하나냐가 충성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마음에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에 대한 기대와 거룩한 부담감이 있는 사람들, 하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는 기준이 아주 명확합니다. 일 잘하는 사람, 매력적인 사람, 똑똑한 사람, 탁월한 사람, 그런 사람들을 세우질 않아요. 하나님은 충성스럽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을 세워요. 어디 가나 이런 사람을 세워낼 때에 공동체가 힘이 있고요, 든든하고 소리 없이 강합니다. 인사가 만사라 그러잖아요. 회사마다, 기업마다 어떻게 하면 좋은 사람을 데리고 올까 그렇게 고민하잖아요. 제가 지금 한 십오 년 전에 받은, 선물 받은 지갑이거든요. 엠씨엠이에요. 엠씨엠. 엠씨엠 아세요? 예. 이 꺼내는 이유는 좋은, 좋은 지갑도 자랑하는 게 아니고 <laughs> 좋은 지갑 선물 받았다. 이 누가 선물을 주셨냐면 이 엠씨엠이라는 회사의 임원이신 장로님이 저에게 십오 년 전에 이제 같이 교회를 섬기면서 선물해 주셨는데, 그 장로님이 제가 청년부를 담당하고 있을 때 같이 지도 장로님 같이 이렇게 섬겼는데, 임원이니까, 회사의 임원이니까 사람을 채용하잖아요. 그러니까 숱한 청년들이 같이 이제 청년부에 섬겨가니까 한 번씩 장로님을 모시고 이렇게 진로 특강 같은 걸 하거든요. 장로님이, 장로님에게 이제 물어요. 사람을 어떻게 뽑습니까? 숱한 사람들이 이력서를 낼 텐데 어떻게 사람을 뽑습니까? 이 엠씨엠이라는 회사에 이력서가 사람을 뽑으면 디자이너도 그렇고 엄청 많이 온대요. 근데 디자인을 하면서도 토플이 막 구백 점 넘어가고 학, 그 자격증 뭐 이렇게 공부한 자격증 엄청나게 많고 유학 갔다 오고 다 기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들어오는 모든 이력서들이 이력서로는 뽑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다 하이 클래스니까. 너무너무 잘하니까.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 학벌 좋은 사람, 자격증 많은 사람, 토플 높은 사람을 뽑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공동체를 대하는 생각이 어떤가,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심이 있는가, 그리고 진정성 있는 사람인가, 그걸 본다는 거예요. 사람을 뽑는데 팔백구십 점이라도 구백 점 토플 받은 사람을 뽑아야 되는데 팔백구십 점이라도 이 사람이 진정성이 있고 묵직하게 소리 없이 서로를 배려하고 공동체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그 사람을 뽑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자라가면서 서로를 배려하고 공동체와 세상을 바라볼 줄 알며 그런 사람들이 묵직하게 자기 맡은 일을 잘하느냐, 그런 사람을 뽑는다는 거예요. 똑똑한 사람, 잘난 사람, 뭐 학벌 좋은 사람, 이런 사람들 공동체에 대한 배려가 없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느헤미야가 어떻게 사람 뽑았어요? 화려한 사람, 매력적인 사람을 뽑은 게 아니라 충성스러운 사람을 뽑았다는 거예요. 그 성전, 그 공간을 충성스러운 사람이 그 공간을 맡아서 진행하도록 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 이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왜요? 일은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일은 팔 걷어붙이고 달려들어서 하면 돼요. 그리고 사람을 쓰면 돼요. 근데 사람을 만들어가는 일은 사람을 써서 될 일이 아닙니다. 건물은 오십이 일 만에 만들고 우리가 사십일 일 만에 지금 터파기가 하고 완공이 팔월 말 구월 초거든요. 금세금세 올라간다는 거예요, 고-, 그 공간이. 근데 사람을 짓는 것, 사람을 세우는 것은 오십이 일 만에 불가능한 일입니다. 오래전에 그 씨에프 광고에 보면 어느 대기업에서 사람을 짓는다라는 광고를 한 적이 있거든요. 애가 태어났는데 그 사람을 세우기 위해서 할머니가 애를 업고 같이 축구도 하고 놀고 하면서 결국 사람을 짓는다 하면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이 결국 무엇으로 지어져 가냐면 누군가의 눈물과 헌신과 사랑을 통해서 사람이 지어져 가는 거예요. 이 수고는 오십이 일간 손 걷어붙여서 짓는 수고하고는 결코 다릅니다. 맞추어 가는 시간은 건물을 쌓아가는 시간보다 훨씬 더 오래 걸려요. 성벽을 재건하는데 엄청난 속도를 냈지만 사람을 세우는 일에는 그렇게 속도를 낼 수가 없는 거예요. 심사숙고하고 있어요. 어떻게 심사숙고하는지 알 수 있습니까? 이 오 절 이하에 보면 인구조사를 한 내용이 나옵니다. 사실 성경의 인구조사는 다 부정적인 의미로 쓰여지고 있거든요. 인구조사가 왜 부정적이냐면 다윗도 그랬고 인구조사를 할 때마다 그 재력, 군사력, 세금 그런 것들을 더 얻기 위해서 힘이 어느 정도인지 힘자랑하기 위해서 그 인구수를 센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느헤미야에서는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인구수를 세라고 얘기하세요. 그래서 칠 장 칠 절 이후에 쭉 나와 있는 사람 이름, 읽진 않았습니다만 사람 이름이 쫙 나와 있어요. 이 사람 이름은 에스라 이 장 이 절 이후에 나와 있는 그 사람 이름은 똑같습니다. 그대로 복붙이에요. 컨트롤 C, 컨트롤 V로 그대로 갖다 붙여놨어요. 이 사람들이 누군지 아세요? 이 사람 명단에 나온 이 사람들 일 차 포로 귀환해서 성전을 지었던 사람들입니다. 쫙 몇 명 몇 명 해가지고 이름이 쫙 나와요. 이 이름을 준 건 느헤미야에게 재력이나 군사력이나 부강함을 너희가 얼마나 부강한지 알라고 이름을 인구조사를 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함께 일할 사람이 누구인지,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해갈 것인지 보여주기 위해서 기록해 놓고 있어요. 그 사 절 보시면 예루살렘 성벽을 다 지었는데 그 예루살렘 성 안에 사는 사람이 없다 그래요. 땅은 넓은데 그 안에 사는 사람들이 없다 그래요. 왜요? 다 흩어졌거든요.
포로 귀환한 사람들이 일 차, 이 차, 삼 차에서 구만 오천 명인데 그 구만 오천 명들이 다 흩어져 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구만 오천 명이 있으면 대단한 도시입니다. 예수님께서 어, 신약시대에 와서 예루살렘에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예루살렘에 살던 사람들이 십만 명이거든요. 그리고 유월절이 되면 몰려들면 이십만 명 정도가 모입니다. 그 당시 제일 인구가 많았던 에베소가 한 이십만 명 정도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 예루살렘에 이십만 명이 모이는 건 엄청난 일이에요. 구만 오천 명이 돌아왔는데 구만 오천 명이 다 흩어져 버린 거예요. 그 동네 살질 않아요. 그만큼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느헤미야에게 인구 조사를 하게 해서 어디에 어떤 사람이 있는지 고민해보고 생각해보고 그 사람들을 필요한 곳에 세우라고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인구 조사를 하게 하신 거예요. 목적이 뭡니까? 공간을 이 예배하는 공간으로, 이 성벽을 재건한 이 예루살렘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간으로, 그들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공간으로 계속 유지되기 위해서 누가 세우느냐에 따라 그 공동체가 달라지잖아요. 누가 관리하느냐에 따라 관리하는 그 내용들이 달라진다고. 믿을 만한 사람을 세워야 되는데 어디에 믿을 만한 사람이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결국 공간은 이 예루살렘 성벽과 예루살렘은 우리가 세워가야 하는 이 올리브 공간은 공간이 목적이 아니라 이 공간을 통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보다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곳이 공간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공간을 주시고 칠 장 이후에 사람을 얘기하는 것은 공간보다 중요한 것이 사람임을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온 우주예요. 우리 아이들, 옆에 있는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 일광에 사는 수많은 사람들, 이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돕는 공간으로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도록 사람을 키워내게 하시고 사람을 격려하고 격려하고, 그래서 우리가 가치가 뭡니까? 공간의 건축이 아니라 영혼의 건축이에요. 영혼의 보수. 사람을 세워가는 일에 함께 마음을 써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일거리를 주시고 수많은 일터를 주시고 일하게 하셨습니다. 그 공간을 통해서 우리가 이루어 가야 할 것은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영혼이 세워지고 우리 이후에 따라오는 믿음의 세대들에게 믿음의 건축, 믿음의 전수를 위해서 우리에게 이 모든 것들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결국은 사람입니다. 사람을 은혜 가운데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세워가실 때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잘 성숙 성장해가는 믿음의 동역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